명절마다 차별하는 시어머니. 결국 폭발한 며느리 일 편. 명절 오후 시댁 거실 친척들 둘러앉아 담소를 나누고 있다. 수진 혼자 부엌에서 설거지 중.
엄마, 올해도 우리 조카들 세뱃돈 챙겨줬어?
그럼 아까 다 줬지. 큰 손주 십만 원, 작은 손주 오만 원.
엄마, 우리 애들은요?
아, 너희 애들이야. 당연히 줬지.
얼마?
오만 원씩.
뭐, 왜 차별이야? 큰 손주는 십만 원 주고 내 애들은 오만 원, 똑같은 손주인데.
설거지하던 수진 손 멈추고 귀 기울임.
그게 큰애 집은 형편이 안 좋아서.
형편, 나는 형편 좋아? 수진이 시집 올 때 가져온 것도 없잖아.
수진 부엌에서 나오며 차갑게.
언니, 그 말은 좀.
왜? 사실이잖아? 친정에서 돈 한 번 받아놨어?
제 친정 사정은 제가 알아서.
알아서? 명절 때마다 빈손으로 오면서? 엄마 용돈도 한 번 드려본 적 있어?
누나, 그만해!
뭐가 그만이야? 나는 매달 엄마 용돈 이십만 원씩 드리는데 너네는?
미경아, 그만 좀 해라.
아니, 엄마, 매번 이러니까 속상하다고요. 큰애는 어려워서 봐주고 둘째네는 수진이야 잘하니까 또 봐주고.
잘한다고? 언니는 명절 때 손가락 하나 까딱했어요.
뭐, 내가 시집간 딸인데 당연한 거 아니야?
저도 딸 낳았으면 좋겠네요. 그럼 편하게 놀러만 오면 되니까.
미경 가방 뒤지며
좋아, 그렇게 나올 거야? 나도 할 말 있어.
붉은 봉투 하나 꺼냄. 잠깐 화면을 두 번 탭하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
이거 엄마가 나한테 맡긴 거야. 보험 만기금 육천만 원.
뭐?
엄마가 나중에 편찮으시거나 돌아가시면 장례비로 쓰라고 십 년 전에 나한테 맡기셨어.
엄마, 그게 무슨 소리야?
그게.
근데 있잖아? 이거 내가 지금까지도 꼭 숨겨뒀어. 십 년간 단 한 푼도 안 썼다고.
그래서요? 칭찬해드려야 해요?
미경 봉투 던지며
다시 돌려줄게. 나 이제 못하겠어. 둘째 내가 모셔. 엄마도 돈도 다 가져.
미경 가방 들고 현관으로. 그런데 이 봉투 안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었다. 다음 편에서 계속됩니다.
미경아, 잠깐만.